박성호 씨는 올해로 50이 되었습니다. 30해를 다닌 회사에서 정년을 채우고 나온 지 이제 석 달째였지요. 퇴직 첫 주 그는 아침 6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습관이란 게 그렇습니다. 출근할 곳이 없는데도 몸은 여전히 알람 없이 깨어났지요. 성호 씨는 천장을 바라보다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러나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뉴스를 보다가 홈쇼핑으로, 홈쇼핑에서 다시 뉴스로. 채널은 바뀌어도 화면에 무엇이 나오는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점심때가 되면 아내 정혜 씨가 밥상을 차렸고 저녁이면 또 밥상이 나왔습니다. 하루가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당신 이제 좀 쉬어요. 평생 고생했잖아요. 정희 씨의 말은 분명 위로였습니다. 그런데 성호 씨의 귀에는 다르게 들렸지요. 이제 당신은 쓸모가 없다는 선고처럼요. 47의 아내는 여전히 바빴습니다. 학원 상담, 시어머니, 병원, 반상회. 현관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났습니다. 성호 씨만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 즈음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잠잠하던 고등학교 동창회 단톡방에 알림이 뜨기 시작했지요. 누군가 산악회를 만들자고 했고 호응이 쏟아졌습니다. 성호 씨는 처음엔 읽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손가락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나도 낄게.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가슴이 조금 뛰었습니다. 등산복을 사러 나간 날 성호 씨는 거울 앞에 오래 섰습니다. 희끗해진 머리카락이 눈에 밟혔지요. 염색약도 집어들었습니다. 새 운동화까지 더해지니 카드값이 만만치 않았지만 집에 돌아오는 그의 표정은 석 달 만에 처음으로 밝았습니다. 첫 정기 모임은 북한산 자락의 식당이었습니다. 26명이 모였고 어색한 인사가 오갔지요. 그때 늦게 문을 열고 들어온 여자가 있었습니다. 최미란. 고등학교 시절 성호 씨의 첫사랑이었습니다. 미란 씨는 성호 씨를 알아보고 반갑게 웃었습니다. 30년 만이었지요. 어머, 성호 씨 맞아? 너 아직도 괜찮네. 별것 아닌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마디가 성호 씨의 가슴 어딘가를 정확히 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 성호 씨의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휴대폰을 식탁에 뒤집어 놓았고 샤워할 때도 욕실로 들고 들어갔습니다. 귀가 시간은 조금씩 늦어졌지요. 정혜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남편이 잠든 밤 서랍 속 가계부를 꺼냈습니다.
오랫동안 펼쳐보지 않았던 통장 정리도 했지요. 카드 명세서를 훑던 그녀의 손가락이 멈췄습니다. 설명에 참가비 5만 원. 처음 보는 항목이었습니다. 그 아래 보험 자동이체 변경 알림 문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혜 씨는 한참을 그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창밖으로 늦가을 바람이 불었습니다. 아파트 복도 센서 등이 잠깐 켜졌다가 꺼졌습니다. 정혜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새벽 3시 부엌 식탁에 앉아 카드 명세서를 다시 펼쳤지요. 회비 3만 원, 5만 원. 처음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는 거니까요. 그런데 내역을 거슬러 올라갈수록 숫자가 커졌습니다. 펜션 결제 18만 원, 골프 연습장 정기권 35만 원, 와인바 12만 원. 성호 씨는 골프를 칠 줄 몰랐습니다. 와인도 마시지 않았고요. 동창들 만나느라 그래. 다들 하니까 나도 배우는 거야. 며칠 전 물었을 때 남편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눈을 마주치지 않은 채로요. 정혜 씨는 명세서를 한 장 더 넘겼습니다. 낯선 이름이 눈에 들어왔지요. 투자 플랫폼 결제 50만 원. 그 아래 보험사에서 온 자동이체 변경 확인 문자가 있었습니다. 수익자 변경 안내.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이튿날 오후 정혜 씨는 오랜 친구 이수진 씨를 불러냈습니다. 수진 씨는 보험회사에서 15년을 일한 사람이었지요. 동네 카페 구석자리에 마주 앉아 정혜 씨는 준비해온 서류들을 꺼냈습니다. 수진 씨는 한참 동안 명세서를 들여다보았습니다. 표정이 점점 굳어졌지요. 정희야, 이거 그냥 바람이 아니야. 무슨 소리야? 보험 수익자가 바뀌었어. 투자 플랫폼도 생겼고. 이 패턴, 나 회사 다닐 때 많이 봤어. 정혜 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수진 씨가 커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감정 먼저 터뜨리면 내가 지는 게임이야. 울고불고 따지면 증거 다 없애. 지금은 모으는 게 먼저야. 뭘 모으라는 거야? 영수증, 카드 내역, 블랙박스, 택시 기록, 주차장 정산서. 다 날짜별로 정리해. 보험이랑 공증이 끼면 진짜 위험해져. 수진 씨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정혜 씨는 고개를 끄덕였지요. 눈시울이 뜨거웠지만 울지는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정혜 씨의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남편이 출근하듯 집을 나서면 그녀는 조용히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영수증을 모았고 차량 블랙박스 날짜를 체크했습니다. 신용카드 문자를 캡처하고 주차장 정산 내역을 출력했지요. 클리어 파일이 하나씩 채워졌습니다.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성호 씨가 샤워를 하러 들어갔고 휴대폰이 거실 소파 위에 놓여 있었지요. 화면이 잠깐 켜졌습니다. 카카오톡 알림이었습니다. 오늘도 고마워. 우리만 아는 이야기. 보낸 사람 최미란. 정혜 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지요. 30년을 함께 산 남편이었습니다. 두 아이를 낳고 키웠습니다. 시어머니 병간호도 같이 했고 허리 아픈 날도 서로 등을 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만 아는 이야기가 따로 생긴 거였지요. 욕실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혜 씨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울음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지요. 이건 불륜만이 아니다. 수진 씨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요즘 이 패턴 많아. 불륜은 입구고 출구는 명의랑 담보야. 정혜 씨는 서랍에서 클리어 파일을 꺼냈습니다. 한 장을 더 추가했지요. 휴대폰 알림 캡처 사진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거실 시계가 11시를 알렸습니다. 성호 씨는 이미 코를 골며 잠들어 있었고 정혜 씨는 부엌 불을 끄지 않은 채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아파트 단지의 가로등이 하나둘 꺼졌습니다. 그녀의 눈빛만이 여전히 켜져 있었지요. 정혜 씨는 남편의 일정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창회 모임은 한 달에 두 번이었지요. 산악회는 격주 토요일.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모임 날짜가 유독 설명회나 세미나라는 일정과 겹쳤지요. 성호 씨의 캘린더 앱을 슬쩍 본 날, 정혜 씨는 그 패턴을 확인했습니다. 북한산 정기산행 다음 날 재테크 설명회. 동기 모임 이틀 뒤 투자 간담회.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정확했습니다. 정혜 씨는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남편이 언급했던 투자 플랫폼 이름을 검색했지요. 공식 홈페이지는 그럴듯했지만 금융감독원 등록 업체 목록에는 없었습니다. 뉴스 검색에서 비슷한 이름의 사기 피해 기사가 몇 건 떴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며칠 뒤 정희 씨는 수진 씨를 통해 한 가지 정보를 더 얻었습니다.
그 모임에 서종필이라는 사람 있지 않아? 성호 씨가 몇 번 언급한 이름이었지요. 종필이 형이 그러는데 종필이 형 덕분에. 52살 사람들은 그를 인맥 좋은 컨설턴트라고 불렀습니다. 모임에서 형님 대접을 받는다고 했지요. 수진 씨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그 사람 예전에 다단계로 고소당한 적 있어. 지금은 이름만 바꿔서 부동산 쪽으로 옮긴 거야. 정혜 씨는 눈을 감았습니다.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지요. 종필은 모임에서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형님들 퇴직금 은행에 묶어두면 바보예요. 요즘 누가 예금해요. 그런 말을 툭툭 던지며 고수익 부동산 투자 얘기를 흘렸지요. 미라는 그 옆에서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직접 말하지 않았지만 분위기를 잡는 역할이었지요. 그리고 미라는 성호 씨에게 따로 연락했습니다. 메시지 내용은 정혜 씨가 이미 본 적 있었지요. 당신 같은 사람이라면 성공할 거야. 감정을 흔드는 말들이었습니다. 정혜 씨는 다시 통장을 펼쳤습니다. 소액 출금이 여러 번 찍혀 있었습니다. 30만 원, 50만 원, 70만 원. 처음엔 투자 체험이라는 명목이었지요. 그런데 최근 일주일 사이 출금 금액이 급격히 커졌습니다. 200만 원, 300만 원. 잔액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더 큰 금액이 한 번에 나갈 조짐이 보였지요. 정혜 씨는 법무사 오재훈 씨를 찾아갔습니다. 시어머니 병원 서류를 처리할 때 인연이 닿은 사람이었지요. 55의 재훈 씨는 서류를 훑어보더니 안경을 벗었습니다. 위임장, 공증, 담보 설정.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움직이면 위험합니다. 어느 정도요? 재훈 씨가 정혜 씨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사인 한 번이면 집이 남의 손에 들어갑니다. 정혜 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26에 결혼해서 10년 넘게 대출 갚으며 장만한 아파트였지요. 아이들이 자란 집이었습니다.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성호 씨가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다가 문득 정혜 씨를 불렀지요. 여보, 잠깐. 응. 우리 집 있잖아. 담보로 잠깐만 대출 내면 금방 불려서 갚을 수 있대. 성호 씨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마치 내일 날씨 얘기를 하듯이요. 정희 씨는 설거지하던 손을 멈췄습니다. 등 뒤로 남편의 시선이 느껴졌지요.
누가 그래? 종필이 형. 확실한 거래래. 석 달이면 원금 2배라고. 정혜 씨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남편의 눈은 반짝이고 있었지요. 예전에 신혼여행 계획을 세울 때 보았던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생각해 볼게. 그 한마디가 전부였습니다. 성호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TV로 시선을 돌렸지요. 정희 씨는 부엌으로 돌아왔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그 소리에 묻어 작게 숨을 내쉬었지요. 더 끌려 들어가기 전에 머릿속에서 계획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덫을 설계해야 했습니다. 남편을 구하기 위한, 그리고 가족을 지키기 위한. 싱크대 위 시계가 9시를 가리켰습니다. 밤은 아직 길었지요. 성호 씨는 점점 조급해졌습니다. 식사 중에도 휴대폰을 들여다보았고 밤에는 거실을 서성였지요. 반면 정혜 씨는 오히려 차분해졌습니다. 폭풍 전의 고요함 같았습니다. 나도 알아보고 결정하자. 우리 노후 걸린 건데. 정혜 씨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성호 씨의 눈이 커졌지요. 반대할 줄 알았던 아내가 한 발 물러선 겁니다. 그 소식은 금세 종필에게 전해졌습니다. 며칠 뒤 종필이 직접 연락해왔지요. 형수님도 똑똑하시네요. 역시 현명한 분은 다르셔. 정희 씨는 웃으며 받아주었습니다. 속으로는 시간을 벌고 있었지요. 정희 씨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한번 만나서 자세히 들어보면 안 될까요? 남편 혼자 듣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요. 종필은 흔쾌히 응했습니다. 장소는 강남의 한 호텔 라운지. 성호 씨, 종필, 그리고 미란까지 네 사람이 모였지요. 정혜 씨는 핸드백 안에 녹음 앱을 켜둔 휴대폰을 넣어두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종필이 가져온 투자 안내서가 펼쳐졌지요. 수익은 연 40% 보장됩니다. 원금은 당연히 안전하고요. 종필의 목소리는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형수님. 담보만 잡히면 은행보다 훨씬 빠르게 처리됩니다. 정혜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질문했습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수익 보장이라는 말, 원금 안전이라는 말, 담보만 있으면 된다는 말. 종필은 신이 나서 대답했지요. 그 모든 것이 녹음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정혜 씨는 동창회 핵심 멤버들에게 조용히 연락했습니다. 혹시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종필이 나눠준 투자 안내서 사본과 함께 금융감독원 미등록 업체라는 검색 결과를 첨부했지요. 처음엔 한두 명이 반응했습니다.
그러다 카톡방에 물음표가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수익률이 너무 높은데. 말이 안 되잖아. 종필이가 예전에 다단계 했다는 얘기 들은 적 있어. 모임 안에서 소문이 퍼졌습니다. 분위기가 갈라졌지요. 종필을 믿는 쪽과 의심하는 쪽으로. 종필은 급해졌습니다. 전화가 잦아졌고 목소리가 높아졌지요. 미란도 달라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란이 성호 씨에게 직접 연락해왔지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성호 씨, 나 당신만 믿어. 우리 여기서 끝낼 거야? 성호 씨는 전화기를 들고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라는 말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졌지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설레던 그 단어가 지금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미란아, 나 생각 좀 해볼게. 전화를 끊고 나서 성호 씨는 거실 창가에 오래 서 있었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가로등이 하나씩 켜지고 있었지요. 그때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종필이었습니다. 형님, 오늘 안 하시면 자리 없어져요. 다른 분들은 다 들어오셨는데 형님만 뒤처지면 책임은 누가 져요? 목소리가 달랐습니다. 예전의 다정함은 사라지고 압박만 남아있었지요. 성호 씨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날 밤 성호 씨는 부엌에서 물을 마시다가 정혜 씨와 마주쳤습니다. 아내는 식탁에 앉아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지요. 클리어 파일이 여러 개 쌓여 있었습니다. 성호 씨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카드 명세서, 투자 안내서 사본, 녹취 파일 목록. 정혜 씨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이 마주쳤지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호 씨는 알았습니다. 아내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왜 그랬는지. 여보. 성호 씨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나 바보였어. 정혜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의자를 하나 빼주었지요. 성호 씨가 천천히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새벽빛이 희미하게 번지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두 사람은 그렇게 마주 앉아 있었지요. 정혜 씨는 식탁 위에 클리어 파일을 하나씩 꺼내 놓았습니다. 카드 명세서, 투자 플랫폼 결제 기록, 보험 수익자 변경 서류, 블랙박스 캡처, 그리고 녹취 파일 목록. 성호 씨는 그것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입술이 떨렸지요. 여보, 그냥 잠깐 흔들린 거야. 진짜로. 정혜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서류를 한 장 더 꺼냈지요. 종필이 수익 보장을 말하는 녹취록이었습니다. 잠깐이 집 담보까지가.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울음기는 없었지요. 성호 씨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변명이 길어질수록 스스로가 초라해진다는 걸 알았습니다. 정혜 씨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법무사 재훈 씨와 함께 담보 설정 서류가 접수되기 전에 차단했지요. 송금 직전 큰 돈이 나가는 흐름을 끊었습니다. 피해는 수백만 원 선에서 멈췄습니다. 전 재산이 날아갈 뻔한 것에 비하면 그나마 다행이었지요. 종필에 대한 법적 대응도 준비했습니다. 녹취 파일과 미등록 업체 증거가 핵심이었지요. 동창회 내부에서도 종필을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임 단톡방에서 그의 이름이 사라졌고 연락도 끊겼지요. 빠르게 발을 빼려 했지만 흔적은 이미 남아 있었습니다. 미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는 진심이었어. 성호 씨한테 순수한 감정이었다고. 그렇게 말했다지요. 하지만 종필에게서 받은 소개비 내역이 드러났습니다. 돈의 흔적이 모든 말을 부숴버렸지요. 성호 씨는 한꺼번에 무너졌습니다. 30년을 다닌 회사에서 나온 뒤 그는 허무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갈 곳이 없었지요. 그 빈자리를 첫사랑의 미소와 달콤한 투자 이야기가 채워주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지요. 체면은 무너졌고 동창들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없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30년을 함께한 아내의 신뢰가 깨졌습니다. 며칠 동안 성호 씨는 말이 없었습니다. 밥도 제대로 먹지 않았지요. 일주일이 지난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정혜 씨가 거실에 앉아 있는데 성호 씨가 다가왔지요. 손에 봉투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통장이랑 카드. 다 여기 있어. 성호 씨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앞으로 당신이 관리해. 나는 자격이 없어. 정혜 씨는 봉투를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남편의 얼굴을 바라보았지요. 당신 나한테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응. 그럼 이렇게 하지 말아요. 도망치듯이 넘기지 말고. 정혜 씨의 목소리는 여전히 담담했습니다. 같이 보는 거예요. 같이 결정하고. 그게 부부잖아요. 성호 씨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고개를 끄덕였지요. 정혜 씨는 이혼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전으로 돌아가지도 않았지요. 조건이 있었습니다. 모든 재정은 공동관리. 중요한 결정은 반드시 상의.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함께 산책하며 대화하기. 성호 씨는 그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했지요. 어느 일요일 아침 두 사람은 아파트 단지 뒤편 산책로를 걸었습니다. 늦가을 햇살이 따스했지요. 여보. 성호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고마워. 그때 울면서 소리 질렀으면 나 아마 더 도망갔을 거야. 정혜 씨는 웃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을 내밀었지요. 성호 씨가 조심스럽게 그 손을 잡았습니다. 아직 멀었어요. 알죠? 알아. 두 사람은 천천히 걸었습니다. 낙엽이 바스락거렸지요. 정희 씨는 생각했습니다. 퇴직 후 빈자리를 파고드는 건 사랑이 아니라 표적일 수 있다고. 가정을 지키는 힘은 큰 소리가 아니라 끝까지 남는 기록과 선택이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래 참아온 사람이 지키는 사람으로 바뀌는 순간 판은 뒤집힌다는 것을. 산책로 끝에서 햇살이 두 사람의 등을 비추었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 마지막 온기 같았지요.